저희 벽서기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벽서기 4박자, 워킹, 포즈 순으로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희가 워킹할 때 기본적으로 서 있는 자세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서 있는 자세부터 한번 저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친구가 시범을 보여드릴 거예요. 발 뒤꿈치는 벽에 붙이셔야 되고요. 어깨를 다 필 거예요. 그리고 어깨가 폈을 때 여기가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깨는 내리고 그리고 배에 힘주시고 뒤에 손을 넣었을 때 살짝만 들어갈 정도 공간을 드릴까요?
정면 봐주시고요. 저희 손은 옆에 바지, 네, 저희 겨드랑이 쪽에 달걀을 약간 살포시 쥐고 있다는 느낌으로 살짝 떨구고 손끝 같은 경우에는 바지 옆에 재봉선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저희 재봉선에다가 손끝 이렇게 맞추는 식으로 해주시면 되시고 어깨 내려주세요. 저희 무릎 붙여주셔야 되세요. 무릎이 이렇게 완전히 닿도록 붙여주셔야 되세요. 아, 무릎 되게 잘 보이는 바지 입고 오셨네. <laughs> 네, 저희 이 상태에서 바로 네 박자 알려드릴 거예요. 네, 저희 스텝 1부터 해볼게요. 오른쪽 발 들어서 저희 복숭아뼈 있는데 발끝 붙인다고 해서 들어주시면 되시고요. 이 상태에서 스텝 1이에요, 이게. 스텝 2 앞으로 쭉 뻗어주실게요. 그 다음에 내려놓으시면 스텝 3입니다. 그리고 이게 무게 중심이 넘어가는 게 스텝 4입니다. 둘, 셋, 내려놓고 무게중심 아직 뒤에 있어야 돼요. 앞으로 가면 안 돼요. 그리고 넷, 무게중심 이동하고.
저희는 이제 일자로 걷게 되면 자연스럽게 골반이 쓰여요. 이렇게 골반을 살짝살짝씩 나가는 앞발에 나갈 때 그쪽 골반이 이렇게. 그리고 저희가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는 게 무게중심이 마지막 이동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딱 나갔을 때 이 발에 완전 이렇게 무게중심이 오게 이렇게 밀면서 쭉쭉 나가줘야 돼요. 이렇게. 볼까 시작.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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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렇게 밀어야 돼요.
자, 그럼 저희 이제 한 번씩 순서대로 한번 걸어보실까요?
자,
선 맞춰주시고
좀 준비할게요. 자, 출발.
멋있다. 그래서 포즈 한 번씩. 자, 포즈 하나씩 보여주세요. 무용과의 포즈. 이요. 저희 이미지 띄워주실 건데 그 이미지 보면서 포즈 한 번씩 하고.
요런 포즈도 있고요. 아니면 저희가 가장 많이 하는 포즈 중 하나가 또 사이드예요. 한쪽으로 무게를 완전히 이동을 시킨 상태에서 팔이나 이렇게 자유자재로 아니면 한쪽으로 이렇게 좀 짝다리 짚듯이 이렇게 하는 거가 제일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포즈들이에요. 자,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포즈. 하나, 둘, 셋, 포즈.
네, 저희 또 질 수 없죠. 또 새로운 거 한번 보여줍시다. 자, 하나, 둘, 셋, 포즈. 하나, 둘, 셋, 포즈. 하나, 둘, 셋, 포즈. 와.
너 안 해도 되겠다. <laughs> 저희가 이제 여기까지 기본 포즈를 배워봤고요. 저 혹시 앞에 이미지 보이시나요? 저희가 이제 저 포즈, 만화에 나오는 포즈를 한번 따라해 볼 거예요. 여기서 좀 더 자연스럽게 하려면 어깨 이동, 어깨 트위스트라던가 아니면 무게중심, 그리고 허리 이렇게 꺾는다던가 이런 것들을 좀 하면은 이렇게 좀 자연스러운 포즈가 나옵니다. 저희.
굽힌 쪽 손을 이렇게 살짝 그리고 살짝. 안녕하세요. 저는 서경대학교 예술교육원 모델학전공 25학번 박은서입니다.
뭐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알려주셨는지 한번.
자세를 위해서 벽에도 한번 서보고 또 기본적인 박자 워킹 그리고 워킹, 포즈 이렇게 4개를 알려드렸어요.
무용하시는 친구분들 좀 잘 따라오시는 것 같나요?
제가 아까 듣기로는 이렇게 제대로 모델을 접해보는 게 다 처음이라고 하셔서 약간 걱정이 좀 들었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따라오시고 하셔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서경대학교 예술교육원 24학번 김지윤입니다.
24학번 김시연입니다.
방금 모델 이렇게 포즈랑 뭐 워킹 다 배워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일단 여기 벽에 대고 자세 잡는 것도 진짜 힘들었고요.
아예 뒤꿈치를 벽 쪽으로 붙인다는 것부터가 저희 실용 무용과는 조금 더 in으로 들어가서 포즈를 더 취하는데 여기는 아예 자세부터가 꼿꼿이 일자로 서 있다 보니까 그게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원래 벽서기가 조금 이렇게 힘든 동작인가요?
네, 힘들어요. 저희는 되게 아까 잠깐 했지만 저희 모델들은 최소 10분 이상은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버티기가 힘든데 그래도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벽서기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신 것 같아요?
코어의 힘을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어깨랑 그리고 다리 붙이고 서는 거.
무용 친구 중에서 이 친구가 제일 잘 따라왔다 혹은 이 친구가 제일 기억에 남는다.
코르티스를 하셨던 그 회색깔 티 입으신 분이 워킹을 좀 잘하시더라고요.
워킹 하실 때 모델 친구들이 에이스라고 하셨던데 워킹할 때 뭘 제일 중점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워킹할 때 일단은 좀 무게중심을 중간으로 두고 일자로 걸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도 조조 포즈 취하고 그러시는 거예요?
저것보다 더 과한 포즈도 많이 하고 막 허리를 꺾거나 아니면 팔을 이렇게 들고 이렇게 내리고 이런 좀 과한 포즈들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도 이왕 포즈를 배우는 김에 그런 포즈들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준비를 했어요.